아, 네, 안녕하세요. 아, 또다시 한파가 시작되는데 이렇게 찾아주시고 저희를 어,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엠비씨 월화드라마 아이템에서 강곤 검사 역을 맡은 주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은 승승장구라고 표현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일단 누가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되는 걸로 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지금 첫 인터뷰에서 그렇게 표현을 해주셔서 되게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이템을 선택한 이유는 사실 이야기를 봤을 때 이야기는 되게 재밌었는데 이게 티비 드라마에서 어느 정도까지 구현이 될 수 있을까가 되게 궁금해서 감독님, 작가님을 만나서 미팅을 해본 결과 저희 드라마가 이런 아주 화려하고, 어, 스케일감이 아주 큰 브이에프엑스 효과를 어, 사이드 디시로 활용을 한 결국은 사람 사는 이야기더라고요.
아, 그럼요. 예.
그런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결국은 볼거리도 풍성하지만 사실 그 안에 드라마가 굉장히 세고 또 어찌 보면 누구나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참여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근데 아무래도 지금 감독님 질문처럼 아무래도 브이에프엑스 효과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우리가 실제로 사는 세상에서 그런 일이 없잖아요. 근데 그 두 개를 어떻게 리얼하게 붙일 것이냐에 대한 작업들을 여기 배우분들과 제작진들이 엄청 고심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열심히 만든 작품이, 어, 큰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작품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어, 일단 이루군의 응원을 감사히 받아드리겠습니다. 너무 고맙고요. 예. 저는 열혈사제를 응원하긴 하는데 <laughs> 전, 전 남기령이랑 친해서.
<laughs> 어머, 이런 반전이.
근데 어쨌든 저도 아까 그 기사를 봤어요. 근데 지금 사회적으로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우리 방송 삼 사 또 케이블 채널들이 뭐랄까요, 좀 경쟁구도 약간 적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발음 조심해야겠네요.
음. 음. 네.
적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점점 <laughs> 세상이 바뀌어가면서 우리가 서로서로 이게 한국 콘텐츠들을 응원해주고 또 좋은 콘텐츠를 여러 방송국에서 만들어냈을 때 시청자분들에게 참 여러 맛있는 재밌는 이런 이야기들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와중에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동시간대 경쟁 풀을 수 있는 곳에 서로 응원을 해주고 그런 것들이 참 아름다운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laughs> 음. 네.
저 또한 우리 해치를 너무너무, 어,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저희와 함께, 어, 다 같이 잘 되면 좋은 거죠. 아름다운 세상이 되는 거니까요. 네, 네, 네.
그럼요.
이러시.
그래도 아이템이 조금 더 잘 돼야겠죠?
어, 어허, 그게 참.
저희 어머니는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그죠.
예, 근데 또 이루 씨 어머니는 해치를 더 원하실 거고.
예. 어, 그, 그렇죠.
네.
당연하겠죠. 예.
그래서 해치와 아이템이 둘 다 어느 이상의 시청률과 많은 사랑을 받는다면 그럼 방송 끝난 날짜도 똑같을 테니 뭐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단관을 하거나 이런 것도 한번 어떨까 고민을 해보죠 뭐.
어. 오. 어, <laughs> 알겠.
어, 어, 저는 건치인 것 같아요.
어, 패션 아이템이요?
예, 예.
예. 어, 코를 찌릅니다, 정말.
어, 양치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이게 뭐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봐야 이게 누렁이를 하고 있다면 조금 그렇기 때문에 양치 열심히 했는데, 물론 어, 자체적으로 색이 좀 어두울 수 있어요.
아. 어! 어, 그럼요, 그럼요.
근데 뭐 그거는 뭐 레몬이나 우리 여러 가지 아이템들로 네, 저희가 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아이,
개선할 수 있어요.
어, 그럼요.
네.
오복 중 하나입니다. 예, 건치.
그것도 많은 분들이 오해하세요. 우리 세연 씨가 워낙에 시원하게 웃어서 그래서 이가 오십 개가 아니란 말이 있어.
아, 이가 서른두 개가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물어봤어요. 너는 다른 사람보다 이가 더 많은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아니다, 똑같다 해서 예, 정상인 걸로. 예.
예, 정말 환하게 웃는 미소가 또 진세연 씨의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어, 이게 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시청률은 모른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어떻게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제 주위에 있는 연구진들에게 아무리 물어보고 어, 그 연구인들을 돌려봐도 어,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냥 소망하고 있고 갈망하고 있을 따름이고요. 그리고 또 시청률이 아주 잘 나온다면, 많은 사랑을 받는다면 제가 아주 섣불리 이 자리에서 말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저희가 진심으로 진짜 많은 사랑을 받는다면 제작진들과 또 대엠비씨와 함께 상의를 해서 어, 좋은 아주 만족스러울 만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네. 네.
네.
예.